이 덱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 헨리 넣자고? 헨리 넣을 자리가 없는데? 6개 다 차서. 그럼 생성됨을 지우고 헨리 넣어야 되는데, 신시아 빼고 헨리 가자고요? 전 신시아가 더 좋은데. 리빌 버전 1. 일단은 첫 번째 버전을 씁시다. 사실 일반적인 리빌은 아니죠. 좀 골드를 제 취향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골든 날씨를 쓸까 했는데 안 쓴 이유는 어차피 써봤자 상대방이 다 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안 썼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그냥 컨스코라서 친 거라고? 잠시만, 잠시만. 덱이 너무 정직해. 사람이 다른 상대방이 너무 예상하기 쉬워. 그래서 지는 것 같아요. 남들이 예상할 수 없게 짜야겠어. 로치를 넣죠. 이렇게 가볼게요. 날씨에 너무 취약한 덱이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 아쉬워. 1점 차이로 졌어. 다시 갑시다. 지금 한 버전 3이죠. 버전 1이랑 2는 망했어. 응? 응? 게리슨이랑 이걸 다 쓴다고? 와우. 닐프가디안 게이트, 게리슨, 브리게프 넣고 피터, 스위어스, 아니 헨리 말고 스위어스. 브론즈 구성은 2장, 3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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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에 벤달 엘리트 1장 정도.
These dogs have no honor.
2대 빵 당했어. 마지막 변형 리빌 한번 가보고. 아니 이 리빌 덱은 위쳐를 쓴다고? <laughs> 미치겠구만.
줬소. 씁시다. 써요. 오퍼레이터 어딨지? 램버트, 에스켈 베스미어, 그리고 마츠모토 이렇게 채우고요. 골드는 레토 레지스 콤보 에다가 포엣, 그리고 로열 디크리, 로열스 포엣. 포엣 어딨니? 나 포엣이 없었구나. 하나 만들죠. 브론즈는 구성이 거의 비슷하고 얘네가 다 빠지네요. 스콜피언, 망고넬 다 빠지고요. 대신에 들어가는 게 비코로 메딕 한 장 정도, 그리고 슬레이브 인펀트리 3장, 달라는 포슬도 3장, 골렘 3장, 그리고 알케미스트 2장. 어? 브론즈가 뭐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3, 6, 8, 9, 12, 15 맞는데? 아, 그게 없구나. 응? 이젠 너무 많은데? 뭘 내가 더 넣었지? 아, 반달레트. 오케이. 버전 4. 다시 갑시다. 카이를 넣었다고요? 레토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카이를 넣고 와서 어? 뭐지? 왜 레지스가 없어? 이렇게 할 뻔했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 덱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대충 느낌 온다. 대충 느낌 오는데. 아우.
Skellige's glory!
If it's peace you desire, prepare for war.
지금 당장 비코로 메딕은 필요 없어요. 알케미스트도 지금 당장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예. 선공인데, 자, 라운드 1.
If it's peace you desire, prepare for war.
세게 가봅시다.
Quiet, or the Commissar will hear.
You've got the heart of an an Craite.
너무 멋져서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봐.
Welcome, chosen one.
아직 시작도 안 했어. 하나 어서오세요. 어? 대나솔저 복사하려고 하는 거 아니던데. Infantry 복사하면 되지.
I once lopped off three heads with one blow.
달랄란이라니. 달랄란은 역시 달랄란보다는 infantry지.
I once lopped off three heads with one blow.
와우. 어우, 크는 거 봐. 너무 좋아. 어우. 로페님 어서 오세요.
No one can hide from me.
이거 가져가고요. 이걸 꽉 채워놓고, 이러면 이 두 개만 크죠. 얘는 이제 더 이상 안 크고.
I fear nothing!
저건 상관없어요. 보내는 건.
The gods won't be pleased.
Sure, no problem.
이제 슬슬 도망가야 되거든요. 우리 할 게 없어. 우리 할 게 없어. 이거요? 리빌 deck인데요? 이거 soldier deck 아닌데. <clears throat> 도망가야 돼. 우리 빤스런 해야 돼. 제발 이그니, 제발 이그니. 정보, 상대도 할 게 없다. 상대 진짜 할 게 없었나 보네.
If anyone asks, you've not seen me.
정보, 상대 이거 1짜리 골드다. 아, 1짜리 브론즈다. 상대 이거 3짜리 실버다. 찾아야지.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이거 돌리다 윈넬트 만나게 해주세요.
Don't you be whitehead. You've sailed into troubled waters, mate.
이거까지 쓸게요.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Quiet, or the commissar will hear.
패세라의 송이. 패세라의 송이. <coughs> Faction challenge 뭘로 할 거냐고요? 저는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아니요, 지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녹화 중이에요, 녹화 중. 거기에 올려야 돼서 유튜브에. Faction challenge 저는 북부로 할 것 같아요. 아다덱으로.
여기서 드라이 패스 해주고요. 아, 너무 좋은데? 가장 센 거 내가 그냥 하나 가져가면 되잖아. 뚜루뚜뚜 뚜루뚜뚜뚜 뚜루뚜 뚜루뚜뚜. 아다덱 보여줘요. 아다덱 제가 두 종류 정도 있거든요. 물론 원래 한 종류였다가 세분화돼서 두 종류로 많아지고 그것도 계속 개량해가지고 점점 괜찮아지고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결국에는 아다덱도
Not much left of that world.
상대방이 너무 세면 안 되더라고. 네, 네. 베네달리트요? 없는데? 베네달리트 같은 거 안 넣었는데 덱에. <laughs> 뜨뜨뜨. 이거 비코바르 매닉 나와요. 뜨뜨뜨뜨뜨뜨뜨. 어? 갑분싸. 빰빠람. 오.
What's this I want?
오.
Gods are blowing fair winds today.
오. 멋있어.
My prescription, a bit of bloodletting.
냠냠.
Bow before Modron Freya.
빨리 살려야지. 그래 그래. 깜짝 놀랐잖아 지금. 깜짝 놀랐으니까 빨리 살려야지.
There's been a mistake. I'm no mage.
마지막 이거 코랄일 것 같은데? 코랄 아니네요.
Modron Freya is patient, but she brooks no insult.
이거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안 나가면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못 나갈 것 같아. 이건 뭘 때리는 게 이득일까? 이거 두 개를 때리는 게 이득일까? 2점 손해보더라도 이거 하는 게 낫겠죠? 그럼 상대방 살릴 게 없거든요.
아, 배를 먹을 걸 그랬다. 왜냐면 이걸로 어차피 저걸 살릴 수 있으니까. 살릴 수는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The goddess protect you from all evil!
베니시가 아니니까.
On crate!
근데 비슷했을 것 같아. 배 먹었으면은 어차피 이 손에 있는 것도 배라서.
Anything in particular interest you?
오케이, 이겼네요. 아우, 질 뻔했어. 이겼는데? <laughs> 아, 편안. 드디어 이겼어. 이게 이기는 맛이었군.